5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과 진상규명, 의장님과 광주 시민이 꿈꾸었던 모두의 자유가 실현된 나들의 세상 반드시 이루겠습니다. 의장님께서 더 잘 아실 테죠. 80년 광주는 외롭게 싸웠습니다. 하지만 의장님께서 늘 함께 해주셨고 여전히 당신의 길을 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 이제는 외롭지 않습니다. 저 멀리 어딘가에서 환한 미소 머금고 지켜보고 계실 의장님, 편히 쉬십시오.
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남다. 뜨거운 함성.
못 채우셨구만.